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Here is South Korea, 경주 City, 불국사. I want to worship, glorify, thanks to our Creator God, Almighty God, and the preaching gospel, sharing gospel, Jesus, Jesus Christ. Hallelujah. 여기는 대한민국 경주시에 있는 불국사입니다. 오늘 사람들이 불국사 토요일이지만 사람들이 뭐 그렇게 없군요. 경주 불국사면은 경주의 관광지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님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 모두가 다 저 영원한 천국집에 들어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에이, May God bless you.